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어, 직업 상, 직업 심리학을 총정리하고 직업 상담학으로 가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사 교시에는 어, 조직에서의 경력 개발에 대해서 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경력 개발이라고 하면 과거에는 기업의 어떤 어, 목표 달성을 위한 목표가 정해지면 그 목표에 맞는 직업을 어, 교육을 어, 학, 기업에 시켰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는 어떤 기업의 목표와 개인의 목표를 잘 절충해서 이제 경력 개발을 시켰고, 어, 요즘 추세는 이제 어떤 기업의 목적보다는 어, 개인의 어떤 관련된 욕구를 충족시켜주기 위한 경력 개발을 어, 하도록 어, 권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경력 개발에 삼 요소가 있는데, 어, 첫 번째는 어, 경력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개인이 경력상 도달하고 싶은 미래의 직위, 이게 이제 경력 목표가 되겠고, 어, 경력 계획은 어, 경력 경로를 선택하는 과정이 되겠죠. 경력 개발은 어, 경력 계획 달성을 위해서 실제적으로 참여하는 활동을 경력 개발이라고 한다라고 저는 하고 있고, 어, 경력 개발 프로그램을 위한 조사 연구, 연구 분야에 있어서는 어, 첫 번째는 이러한 경력 개발을 하기 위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할 것인가에 대한 그 첫 번째는 무조건 요구 분석이겠죠. 자, 첫 번째가 요구 분석이고, 자, 요구 분석은 어, 현 시점에서 어떤 훈련이 필요할 것인지에 대한 어, 그러한 요구를 분석하는 거죠. 그리고 누구를 대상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것인지를 우선적으로 알아, 알아보고 알아보는 평가입니다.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제 파일럿 연구라고 있습니다. 이 파일럿은 어, 꼭 경력 개발 프로그램만이 아니고 우리 논문에서도 이런 파일럿 연구를 하는데, 어, 이 특정 개발 프로그램을 대규모로 적용하기 전에 이 소규모 집단에 어, 시범적으로 실시하는 과정이죠. 왜냐하면 이것을 하-, 처음부터 대규모로 적용해서 뭐 결과가 마음대로 안 나오면 그 많은 비용과 시간을 투자를 하기 때문에 소규모로 먼저 진행을 한 다음에 거기서 어느 정도 성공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것을 대규모로 적용하기 위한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파일럿 연구라고 한다.
자, 그러면 아, 경력개발 프로그램의 유형을 살펴보면, 자, 자기 평가 도구. 자, 이 경력개발 프로그램 유형은 우리가 잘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기 평가 도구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역할, 흥미, 기술, 작업 태도, 경력 목표 등 어, 기의 등을 묻는 질문지를 활용을 해서, 자, 예를 들어서 자기 평가 도구에는 경력 워크숍이라든지 경력 연습 책자 등을 통해서 자기 평가 도구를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개인 상담, 종업원의 흥미, 목표, 현 직무 활동, 수행, 경력 목표 등에 초점을 두는 것이 개인 상담을 하고, 자, 정보 제공은 각종 정보, 경력 정보를 쉽고 자세하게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사내 공모제, 뭐 기술 목록, 경력 자원 기간 이런 것들이 정보 제공에 해당이 된다. 또 종업원 평가는 이런 그 개인 어, 평가 프로그램이 조직에서 인사 선발에만 주로 사용되었는데 최근 종업원의 경력 개발에 유용한 정보를 어, 제시할 수 있다는 어, 인식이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평가기간이라든지 심리검사, 어, 조기 발탁제 등 이런 어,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이 종업원 평가는 그 어, 과거에 어, 평가 프로그램이 어, 조직에서 어, 인사 선발에만 주로 사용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이제는 최근에는 어, 종업원의 경력 개발에 유용한 정보를 그 제시할 수 있다는 인식이 늘어나고 있어서 주로 이제 평가 기간, 그 심리검사, 조기 발탁제 등이 이제 종업원 평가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평가기간, 심리검사, 조기 발탁제 등은 어디에 들어가느냐 그러면은 종업원 평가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자기 평가 도구에는 경력 워크숍, 경력 연습 책자가 있다는 거, 이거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어, 요거 이외에 우리가 종업원 개발이 있습니다. 어, 종업원 능력 개발이 있는데 그 최근 종업원들의 자기 개발과 만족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도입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뭐 훈련 프로그램이라든지 후견인 프로그램, 그다음에 직무순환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종업원 능력 개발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별도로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자, 종업원 능력 개발은 훈련 프로그램, 후견인 프로그램, 직무순환 프로그램. 예, 후견인 프로그램은 대부분 이전 그 멘토 멘티와 비슷한 건데 그 상사가 이제는 멘토가 돼가지고 어, 후견 그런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이죠. 그 신입사원에 대한 어떤 회사의 적응을 높이고 그리고 이직을 방지하고 뭐 이런 목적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예, 주요, 주요 경력 프로그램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자, 경력 워크숍이라는 것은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부서 배치 후 육 개월 이내에 실시하고 자율적으로 경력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것이죠. 자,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부서 배치 후 육 개월 이내에 어, 하는 것이, 하는 것으로 자율적으로 경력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경력 워크숍이라고 한다. 경력 워크숍은 어, 자기 평가 도구에 해당된다. 프로그램 유형으로는 이렇게 기억을 하는 것이죠. 자, 사내 공모제. 사내 공모제는 어, 기업에서 특정 프로젝트나 신규 사업을 위한 인력 배치 또는 어, 결원 충원 등을 위해서 사내에서 필요한 인재를 모으는 제도, 제도죠. 그래서 뭐 내가 영업을 하고 있는데 나는 뭐 특별하게 어떤 기술을 가지고 계속 어, 훈련을 하고 있었는데 회사에서 그쪽 전문가를 필요로 했을 때 내가 지원해서 어, 영업에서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는 세 번째는 이제 평가 기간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평가 기간은 미국의 에이티앤사, 아, 아, T사에서 처음 운영한 이래 직원들의 관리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방법이죠. 그래서 어, 직원들의 관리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방법이다. 자, 어떻게 평가하느냐? 이, 삼 일간에 걸쳐서 지필검사, 면접, 뭐 리더 없는 집단 토론, 경영, 경영 게임 등 다양한 형태의 실습을 통해서 어, 복수의 전문가들에게 이런 개인 능력, 성격, 기술 등에 대해 종합적인 평가를 받도록 하는 것이죠. 자, 후견인 제도. 어, 종업원이 조직에 쉽게 적응하도록 어, 상사가 후견인에 대해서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직무순환제도. 그 종업원에게 다양한 직무를 경험하게 하는 것이죠. 여러 분야의 능력을 개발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말하죠. 그래서 어, 공무원도 한 조직에 한 분야에 있지 않고 계속 옮겨 다니고 있죠. 어, 뭐 여러 가지 효, 효과, 효과를 생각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뭐 그 한 곳에 오래 있으면 또 타성에 적기도 하고 어, 부정에 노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분야도 또 예방하는 것도 필요하고, 그리고 요 사람이 어떤 관리자가 됐을 때 더 높은 승진을 갔을 때 전체적인 기업의 어떤 분야를 알아야 또 그 통제할 수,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어, 직무 순환제도를 통해서 경력 개발하는 것도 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어, 조직의 감소를 유도하는 방법에, 그러니까 아, 전직의 감소 유도 방법이죠. 회사를 그만두려고 하는 어, 그걸 방, 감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이제 어, 직무 확충제하고 뭐 직무 확대 제도가 있다. 직무 확충은 그 직무의 어떤 수평적인 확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직무의 내용을 변화시키는 어, 기법인 것이죠. 직무 확대는 동기 유발에 더 많은 성과, 아, 직무의 수직적인 어, 확대를 이야기하죠. 사실상 어, 직무 확대는 어, 일을 더 어, 주는 목적으로 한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화와 표준화의 원리로부터 벗어나서 직무를 재설계하는 최초의 시도인데, 그 과업의 다양성을 증진시키기 의해 어, 직무를 양적으로 확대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어, 종업원에게 일을 더 많이 주려고 하는 목적이다라는 것을 비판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어, 직무 확충은 어, 직무 수행 과정에서 어떤 과정에 대한 이런 권위와 책임 등의 통제권을 함께 어, 자유와 독립성 등을 재량권보다 좀 많이 부여하는 거죠. 그래서 직무를 어떤 질적으로 확대하는 거, 학, 직무 확대는 양적으로 확대하는 거, 이런 게 좀 어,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또 이 downsizing 시대의 어, 경력 개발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 downsizing의 의미는 어떤 조직의 소형화 또는 축소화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적자원관리 측면에서 이 downsizing 현상이 나타나는 가장 큰 이유는 뭐겠어요? 경기 불황이죠. 그거에 따른 어, 조직의 인건비 어, 조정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downsizing 시대의 경력 개발의 방향을 우리가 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기 고용이 어려워지겠죠. 그리고 고용기간이 짧아집니다. 두 번째는 어, 수직 분야가 아니고 다른 부서나 부서, 부서나 분야로서의 수평 이동을 하고, 자, 세 번째는 어떤 개인의 자율권 신장, 예, 자율권 신장과 능력 개발에 초점을 어, 부여하고, 물론 이전 제품 기술, 기술이나 제품, 어떤 개인의 숙련주의가 짧아지겠죠. 그러기 때문에 경력 개발은 어, 단기 또는 연속 학습 단계로 이루어질 수 있고, 어, 다양한 프로젝트 참여가 요구되고, 평생 학습으로서 경력 개발이 요구되는 것이죠. 그리고 새로운 직무를 수행하는 데 요구되는 능력 및 지식과 관련된 재교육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이 downsizing 시대의 경력 개발 방향을 우리가 꼭 기억을 어, 해두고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경력 개발 단계입니다. 어, 사실 경력 초기 단계는 어, 흥분의 시기, 혼란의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력 초기 단계의 주요 과제를 살펴보면은 조직의 적응토록 방향을 설정하고 설정해, 설정하고 지위와 책임을 알고 만족스러운 수행을 증명해 보이고 개인적인 목적과 승진 기회의 관점에서 경력 계획을 탐색하겠죠. 그리고 승진 또는 지위 변경의 계획을 실행합니다. 자, 이 경력 초기 단계의 어, 프로그램으로는 경력 워크샵, 인턴십, 사전 직무 안내, 후견인 프로그램, 종업원 오리엔테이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력 초기 단계의 어, 주요 과제가 무엇이며 어떤 종류의 그 경력 개발 프로그램이 있는지를 우리가 기억을 해둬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력 초기 단계의 문제점은 현실의 충격과 평가 및 적절한 피드백의 결여가 어, 조직이 개인을 좌절시켜주는 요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어, 와노스라는 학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력 중기 단계입니다. 중기가 아니고 중기 단계인데, 경력 중기 단계 특징을 살펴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기업에서 어, 좀 음, 중년이 오면은 개인의 작업 생애와 사회 정서적 욕구의 중간 국면에 해당이 되죠. 슈퍼의 어떤 직업 개발 단계 관점에서 보면 유지 단계의 시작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지 단계에 다시 어, 탐색 단계로, 이제는 회사에서 구조조정되거나 잘려서 탐색 단계로 가는 것을 우리가 재순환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었죠. 이런 슈퍼의 지, 어, 직업 개발 단계 관점에서 유지 단계 시작이다. 자, 이제 필드만은 조직과 개인 생애 간의 갈등을 해결한다는 뜻으로 어, 해결 단계로 또 명명을 어, 하기도 하고, 또 일의 세계에서 개인의 역할로 초점을 옮겨가는 시기다. 개인의 역할로 초점을 옮겨가는 시기고, 어, 주로 어떤 프로그램명이 있으면 있냐 하면은 경력 상담과 직무 순환제도 또는 뭐 최신 첨단 기술이나 특정 분야에서의 교육 훈련 프로그램, 이런 것이 이제는 어, 경력 중기의 프로그램이다. 그리고 경력 후기 단계로 와서는, 자, 슈퍼는 이 단계에서는 은퇴 전에 특성들을 포괄하는 어, 사양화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서적 지지자는 일 차적으로 동료 그리고 오랜 친구로부터 나온다고 어, 했고, 이 은퇴 전 프로그램, 자, 그래서 이 경력 개발 어, 경력 후기 단계 프로그램으로는 은퇴 전 프로그램, 유연성 있는 작업 계획, 그래서 파트타임이라든지 변형 근로제, 직무 순환 등이 있다. 자, 파트타임, 변형 근로제, 직무 순환은 경력 후기 단계 프로그램, 그리고 경력 상담과 직무 순환 제도, 어, 특정 분야의 전문 분야의 교육 훈련 프로그램은 경력 중기 단계.
그리고 그 경력 워크숍, 인턴십, 사전 직무 안내, 후견인 프로그램, 종업원 오리엔테이션 등은 경력 초기 단계, 이런 것을 기억을 했으면 되겠습니다. 자, 직업 전환 시 어, 상담자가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상황을 살펴보면은 어, 첫 번째는 변화에 대한 인지를 해야 되겠죠. 최우선 고려 사항은 뭐냐 그러면은 변화에 대한 인지가 어, 되겠습니다. 자, 두, 두 번째는 내담자의 전환될 직업에 대한 기술과 능력. 어떤 내담, 내담자가 그 기술과 능력을 갖고 있는지 이것을 살펴봐야 돼요. 전혀 엉뚱한 어, 자기가 그동안 가지고 있는 경력과 기술을 이외에 다른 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자, 내담자의 건강과 나이도 어, 전혀 생각하지 않는 내, 어, 구직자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살펴보고 직업 전환에 대한 동기부여를 해줘야 되겠다. 자, 그러면 이 성인기 직업 전환을 촉진하는 요리, 아, 요인, 이거는 우리가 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요. 자, 전체 노동인구 중 젊은 층의 비율이, 비율이 높은 경우, 자, 젊은 층의 비율이 높을 경우, 그리고 경제 구조가 완전 고용 상태. 자, 완전 고용의 상태가 되면 왜 직업 전환을 많이 하려고 할까요? 내가 그 회사에 그만둬도 바로 취업이 될 수 있으니까, 완전 고용 상태니까 시장이. 그래서 완전 고용의 상태가 되면은 직업 전환을 촉진하는 요인이 되고, 또 단순직 근로자 비율이 높은 경우에도 촉진하는 요인, 여성 근로자의 비율이 높은 경우에도 촉진하는 요인이 되니까 이 요인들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직업지도 프로그램에서 그 직업상의 문제를 현실적으로 합리적으로 해결하고 직업적 발달을 촉진하기 위해 수행하는 생활지도를 직업지도라고 합니다. 자, 직업지도의 단계는 인식 단계, 탐색 단계, 준비 단계, 취업 단계, 이 단계도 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 직업지도 프로그램으로는 이 종류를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실업자 대상자 프로그램은 직업전환 프로그램, 실업 스트레스 대처 프로그램, 실업 충격 완화 프로그램, 직업 복귀 프로그램, 취업 동기 증진 프로그램, 구직활동 증진 프로그램 등이 있고, 또 어, 이런 직업 프로그램의 주요 종류들을 살펴보면은 자신에 대한 탐구 프로그램, 아까 앞에 거는 실직자, 실업자 대상의 프로그램은 A에서 F 꼭 기억을 해주시고, 어, 이번은 자신에 대한 탐구 직업지도 프로그램의 주요 종류죠. 자, 자신에 대한 탐구는 뭐 진로 미결정자나 우유부단한 내담자에게는 자신에 대한 탐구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자기 분석부터 시작해서 쭉 가겠죠. 직업세계 이해 프로그램, 또 직장 스트레스 대처 프로그램, 이것은 전직 예방 프로그램이죠. 어, 실업 충격 완화 프로그램, 직업 전환 프로그램, 직업 복귀 프로그램, 뭐 직업 적응 프로그램, 조기 은퇴 프로그램, 뭐 은퇴 후 경력 개발 프로그램, 생애계획 프로그램, 취업 활성 프로그램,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자, 진로 미결정자나 우유부단한 내담자에 주로 어, 적용하는 프로그램은 뭐냐 그러면은 자신에 대한 탐구 프로그램이 돼야 되겠고, 어, 전직 예방 프로그램, 전직을 예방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적- 적합한 것은 어, 직장 스트레스 대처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어, 알아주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